봄봄봄 봄이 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정책기자단 개그우먼 박은영입니다. 야, 벌써 봄나들이의 계절이 왔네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야외로 나와봤는데 요즘 봄나들이 하러 공원 그리고 뭐 야외로 산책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데 걷기만 해도 돈이 되는 그런 정책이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과연 어떤 정책일지, 실제로 그런 정책이 있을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코로나십구로 외부 활동에 제약을 받다가 저처럼 이렇게 확진자가 늘어난 상황인데요. 그런데 걷기만 해도 돈을 받는 정책이 있다고 합니다. 전국의 지자체는 물론이고요. 정부까지 나서서 걷기를 권장하고 있는데요. 국민건강보험에서 실시하는 건강생활 실천지원금. 정말 걷기만 해도 돈이 되는 걸까요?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국민건강보험은 고혈압, 당뇨병, 비만 환자 수가 증가하고 고령화에 따른 사회경제적 부담이 심각해짐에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건강생활지원금제라는 시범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참여 대상은요, 시범지역 내 건강위험 요인이 있는 건강보험 가입자 중 신청자들인데요. 이 신청자는 두 가지 그룹으로 나뉩니다. 바로 예방형과 관리형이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주관하는 국가건강검진을 받은 만 이십 세에서 육십사 세 중 혈당, 혈압, 체질량 지수가 건강위험그룹에 속하면 바로 건강예방형이 되고요. 그리고 나이와 상관없이 일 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에 등록한 고혈압, 당뇨병 환자라면 관리형으로 나눠져서 생활습관 개선을 돕고 그리고 결과가 좋으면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를 지급합니다. 지원금 유형은요, 걷기 및 건강관리 프로그램 이수와 같이 건강생활을 실천하면 적립되는 실천지원금이 있고요. 혈압, 체중 등 건강지표가 개선된 정도에 따라 적립되는 개선지원금이 있어요. 또 신규로 참여하신 사람들에게는요, 이천 원의 참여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신규로 가입해야 되겠죠? 건강과 함께 이렇게 포인트가 쌓이면 일만 점 이상 적립된 포인트를 전환해 신청하면 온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물품을 구매하거나 모바일 상품권으로 교환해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실제로 연간 최대 육만 원 정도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걷기만 해도 돈이 된다니 당장 실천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그렇다면 실천 방법은 어떻게 되냐? 온라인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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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엔에이치아이에스 점 오알 점 케이알로 들어가셔서 메뉴에 건강인 건강실천지원금제, 건강생활실천지원금제 참여 신청 이런 순서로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휴대전화에 국민건강보험공단 더 건강보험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한 후에 더 건강보험 앱에서 건강인 메뉴, 건강실천지원금제, 건강실천지원금제 참여 신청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또 오프라인으로는요, 시범지역을 관할하는 공단지사에 직접 방문해 신청이 가능합니다. 아직까지는 시범지역 내에서 참여가 가능하지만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많은 분들의 참여로 더욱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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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거나 자세한 내용은요, 국민건강보험공단 고객센터 일오칠칠 일공공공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앞으로도요, 저 박은영이 더 많은 정책들을 가지고 올 테니까요. 여러분들 정책기자단 활동 기대해주세요. 많이 걸어요.